부부재가 전하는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
여러분, 혹시 북극항로라는 말 들어보셨나요? 최근 이재명 대통령의 언급으로 뜨거운 감자가 된 이 북극항로. 과연 우리 삶, 특히 부산 부동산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? 삼 분 안에 핵심만 콕콕 짚어드립니다. 북극항로는 한마디로 아시아와 유럽을 잇는 지름길입니다. 부산에서 네덜란드 로테르담까지 수에즈 운하를 이용하면 약 이만 이천 킬로미터, 북동항로를 이용하면 약 일만 오천 킬로미터로 칠천 킬로미터 이상 단축됩니다. 기존 수에즈 운하보다 최대 십 일이나 운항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엄청난 항로죠. 연료비 절감은 물론 해적 걱정도 덜 수 있어 물류의 판도를 바꿀 게임 체인저로 불리고 있습니다. 이 북극 항로가 열리면 대한민국은 말 그대로 물류 허브로 도약할 절호의 기회를 맞이합니다. 특히 우리 부산은 대한민국 제일의 항만 도시로서 이 거대한 변화의 최전선에 서게 될 겁니다. 자, 이제 핵심! 북극항로 개방이 부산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? 첫째, 물류 및 산업용 부동산이 들썩입니다. 북극 항로를 통해 물동량이 폭증하면 부산 신항 배후단지를 비롯해 물류창고, 컨테이너 터미널 등 산업용 부동산 수요가 폭발할 겁니다. 부산의 땅값이 들썩이는 소리 들리시나요? 물류 기업들의 사무실 수요도 늘어나 해운대, 서면 등 주요 상업지구 오피스 시장도 활기를 띨 거예요. 둘째, 주거용 부동산도 예외는 아닙니다. 물류 및 관련 산업 종사자들이 부산으로 대거 유입되면 주거 수요가 폭증할 겁니다. 특히 신항과 가까운 명지국제신도시, 에코델타시티 등은 물론 기존 주거지역의 주택가격 상승 압력이 커질 수 있습니다. 고소득 전문직 인력 유입은 해운대 등 고급 주거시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겁니다. 셋째, 교통 인프라 개선과 도시 개발이 가속화됩니다. 물동량 증가에 맞춰 도로, 철도 등 인프라가 확충되면 접근성 좋은 지역의 부동산 가치는 더욱 상승하겠죠. 북항 재개발 사업도 북극 항로와 시너지를 내며 부산의 스카이라인을 바꿀 겁니다. 물론 장밋빛 전망만 있는 건 아닙니다. 과도한 기대감으로 인한 투기 과열은 경계해야 합니다. 정부와 지자체의 현명한 정책, 그리고 꾸준한 인프라 확충이 뒷받침되어야 부산이 진정한 북극해 시대의 관문으로 우뚝 설 수 있습니다. 북극 항로 개방은 부산에 새로운 기회와 번영을 가져다 줄 겁니다. 이 거대한 변화의 흐름 속에서 우리 부산 부동산 시장의 미래는 더욱 밝아질 것입니다.